오늘 이제 요시야 왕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우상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의 전을 제대로 건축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성전을 수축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율법책을 주셨죠. 그 율법책을 자기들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 앞에서 낭독을 하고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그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죠. 뭐부터 할까요? 유월절부터 지키자. 마침 지금이 유월절 그 날짜지 않냐. 그렇게 해갖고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니까 어휴, 그 백성들이 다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이걸 뭐 어디서 갖고 와요? 그러니까 왕서부터 솔선수범해서 많은 제물들을 내어놓죠. 방백들도 내어놓죠. 그래갖고 유월절이 이제 시작이 돼요. 유월절 제사를 이제 지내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교훈과 그 복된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원칙, 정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가볍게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10절부터 12절까지를 다시 읽어볼게요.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제 제일 첫 번째 한 게 뭐냐면은 유월절 제물을 잡아가지고 백성들에게 줬어요. 뭐 하라고? 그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가만히 보면은 사람마다 교회를 섬기면서 아, 나는 이런 교회를 섬겼으면 좋겠다 하는 바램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교회는 참 음악이나 뭐 이런 문화 강좌라든가 이런 것들이 유익한 교회. 어떤 교회는 뭐 영어 예배가 좀 있는 교회. 어떤 교회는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많이 돌보고 그들에게 뭐 김치도 나눠서 주고 뭐 우유도 배달해 주고 막 이런 걸 좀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 교회. 또 어떤 경우에는 야, 선교사님들을 많이 파송해서 세계의 선교를 잘하는 교회 다 좋죠. 여러분, 근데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것까지는 너무나 아름다운 마음인데 내가 예배를 안 드리면서 그렇게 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것들은 기본이 예배예요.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누군가 말을 할 때 내 마음에 기쁨이 막 왔다 넘쳤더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생이 슬프고 어려워서 고단한데 누가 교회 좀 갑시다 예배 드립시다 하니까 오, 하나님의 역사가 그 모든 두려움과 어려움과 슬픔을 다 이겨내게 하시고 내 마음에 벅찬 기쁨이 넘치는 이런 경험들을 했다라고 시편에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아까 낮에 우리가 우리는 선지자의 역할을 잘 해야 된다. 그러므로 선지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을 내가 대언해야 된다. 이런 말씀 잠깐 나눴잖아요. 그 중에 우리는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요? 예배 드립시다. 예배 드립시다 이거예요. 저는 우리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 노회 총회 뭐 이렇게 해서 모일 때 뭐 체육대회를 하러 모이기도 하고 뭐 무슨 어떤 회의를 하러 모이기도 하고 딱 그러는데, 그래도 우리 총회 목사님 장로님들이 참 나름대로 훌륭하신 게 항상 예배를 먼저 드립니다. 회의를 할 때도 예배 드리고 회의를 하고, 심지어는 노회나 총회 할 때는 성찬식까지 하고서 회의를 진행하잖아요. 그럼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우리의 모임은. 그 다음에 회의는 두 번째예요. 여러분, 김치를 나눠주고 뭐 양로원에 가서 봉사를 하고 또 뭐 이렇게 뭐 연탄 나눔을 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많이 베풀고, 여러분 이거는 예배를 안 드리면서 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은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내 죄를 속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잖아요. 아까 제가 묵상 기도 드릴 때 뭐 기억은 안 나겠습니다만 시편의 말씀을 이렇게 읽어드렸는데, 하나님을 바라야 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됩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내 죄를 씻어 주십시오. 나를 사해 주십시오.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니 너희는 하나님을 바랄지어다라고 시편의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예배를 잘 드려야 됩니다. 예배를 안 드리면서 우리가 봉사할 때 되게 있어요. 가끔 가다 보면은 식당 봉사하는 것 때문에 <laughs> 좀 시간이 촉박해갖고 늦게 오셔가지고 그거 뭐 이렇게 예배 시간에 뭐 관리해야 되니까 예배를 못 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주일학교 아이들 교사 회의를 하고 뭐 아이들하고 행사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예배를 못 드리고, 여러분 결국에는 뭡니까? 제가 우리 교회만 봐도요 100% 시험에 듭니다. 100% 믿음이 상합니다. 예배 드려야 돼요. 우리는 다른 거는 못해도 예배 드리는 거. 그리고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항상 우리 입에 선지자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어야 돼요. 예배 드리러 갑시다. 예배 드립시다. 예배 먼저 드립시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함을 받은 은총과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 우리를 속해 주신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일들, 이것이 소홀하게 되는 순간 우리의 삶은요 형편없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씀을 죄송한데요, 주일 저녁 예배 안 나오시는 분들 제가 무슨 봉사 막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쩌다 빠지는 건 모르는데 아주 그냥 대놓고 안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이제 그 뭐 저기 무슨 부장 임명 이제 안 하려고 해요. 그거 했다가 제가 목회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럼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되고 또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말씀의 깨달음이 있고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내가 죄인임이 자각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이 예배 시간이 참 내 인생에 정말로 소중한 시간이구나, 의미 있는 시간이구나, 너무나 기쁜 시간이구나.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예배 시간에 깨달음을 주시고 예배 시간에 나를 만져주시고 예배 시간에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위대한 역사가 있구나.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세상에 지겨운 시간이 예배 시간이고, 아이고 또 예배만 없으면 교회 다닐 만한데 그놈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서 떠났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주의 전을 찾아서 예배를 드리고 나 스스로도 그렇게 주님의 전을 열심히 찾아서 예배를 드린 것과 동시에 내 가족과 내 이웃들과 함께하는 성도들에게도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마땅히 하나님의 전을 찾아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그런 과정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필요한 일이다라는 사실들을 잘 알리시는 그런 일이, 그런 삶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이들의 습관과 같이 하라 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 모임은 뭐예요? 독서 모임입니까? 제자훈련 모임입니까? 봉사 모임입니까? 아니에요. 예배를 폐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저는 사실 우리 한국교회가 제가 저녁 예배를 오후 2시, 3시로 옮기는 것까지는 좀 그래도 되겠다. 왜냐하면 서울 시내 같은 경우가 인근에서 오지 않고 교회를 계속 섬기고 싶어서 이사를 가서도 차 타고 오시니까 갔다가 또 저녁에 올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이해가 됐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보니까 구역 예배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구역 예배를 셀 모임으로 합니다. 그래서 오후 예배 잠깐 기도하고 셀별로 구역별로 흩어져서 그 시간에 구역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한때 잘 됐어요. 근데 잘 됐는데 그 교회들 제가 이제 아는 목사님들이 많이 있잖아요. 보니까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면 오후 예배를 없앱니다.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2시에 모여서 셀 모임을 동시에 시작하다 보니까 각자 시간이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3시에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5시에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당신들이 원하는 시간을 정하십시오 하면서 오후 예배가 없어지더라고요. 여러분 사실 그 몇 해 못 갑니다. 교회는 금방 무너지고 하나님의 축복도 우리에게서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부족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조금 잘못 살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을 찾아서 함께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다시 고치시고 새 힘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배 시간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일들, 율법을 지키는 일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들, 온갖 것들을 다 순종해도 예배를 안 드리면 꽝이다. 이걸 좀 잘 생각하셔서 이제는 그저 저녁 예배까지도 아이들 손 다 붙잡고 좀 나오세요. 우리 교회 저기 뭡니까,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저녁 예배는 없잖아요. 저녁에 다 좀 데리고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기쁨을 좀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같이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예배를 절대 빠져서는 안 되겠다라는 정성을 가지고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같이 하시고 복 주시고 우리를 챙기시고 만져주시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다음에 예배를 잘 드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다 유월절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했냐? 13절에 보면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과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래요. 여러분 유월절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불에 구워서 번제로 드린 것 이외에 나머지 것들을 현장에 있었던 모든 백성들에게 그 예물들을 함께 나누어 주어서 소비하게 하였다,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사실은 원래 이스라엘의 전통과 규례는 이 유월절 제물은 제사장들의 몫으로 취하고 보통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를 않았죠. 그런데 이제 그 멜기세덱, 아히멜렉, 아비아달 그 제사장 집에 이렇게 다윗이 피난하였을 때 제사장의 빵을 굶주린 다윗에게 나누어 주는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배를 잘 드리고 나면은 하나님과의 나 사이의 관계가 정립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의 나 사이의 관계가 잘 정립된 사람들은 이제는 이웃과의 관계가 제대로 정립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이웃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제공하는 관계, 대접하는 관계로 세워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고 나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몫의 식량을 함께 나누어 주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유월절 성물을 백성들이 자신의 것으로 알아서 가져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지만 그 유월절 성물을 제사장들의 몫인데 그 제사장들이 자신의 몫을 백성들에게 함께 나누는 것은 아름다운 미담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감당하였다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복을 받기 위해서 항상 말씀하시죠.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누르고 흔들어서 차고 넘치게 채워주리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사실상 예배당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 밥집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밥을 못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뭐 주일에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 드릴 때마다 예배 드리고 항상 굶주린 사람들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쌀을 나누어 주고 이런 일들을 계속했어요. 그 일들이 너무 감당해야 되니까 이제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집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 집을 팔아가지고 막 이렇게 제공을 하고 그랬어요. 나누기 위해서, 베풀기 위해서, 제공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도 우리들에게 계속 주시는 말씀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라고 해요. 이 말은 뭐냐면 대가를 바라지 말고 주라라는 거예요. 대접을 하고서 원망이 생기는 것은 내가 이렇게 대접했는데 너는 그냥 뭐 안 하냐. 우리 가끔씩 이렇게 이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끼리 이래 어떤 교제 같은 거 할 때도 보면은 그런 말씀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야, 우리는 밥을 7번이나 샀는데 아무개 집사님은 한 번도 안 사더라. 그럼 그건 왜 그 사람 왜 사야 돼요? 내가 산 걸로 만족하는 것이죠. 원망 없이 대접하는 거예요. 바라지 않고 대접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내가 대접받기를 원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라고 예수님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복 받으려면요, 하나님 만나려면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복 받으려면요, 베푸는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계획을 좀 세우세요. 하루에 얼마씩이라도 돈 좀 모으세요. 그리고 또 스케줄도 잘 계산하셔서 일주일에 한두 시간이라도 시간을 좀 빼세요. 누군가를 위해서 밥이라도 사주고 선물이라도 해주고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는 함께 도와주고. 제가 어린 시절의 교회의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은 함께 도울 수 있는 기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과거에는 뭐 이렇게 이게 자동차 같은 것들이 없었잖아요. 용달차 이런 것들도 없고. 그리고 제가 어릴 때는 그 노새인가요? 노새?
말 있잖아요. 그 말하고 당나귀 사이에서 이렇게 조금 말을 하고 당나귀 중간쯤 되는 노새에다가 마차를 달아가지고 우리 시장 한켠에 가면은 그 마차 정류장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돈을 주면 그분들이 그 우마차 같은 것들을, 노새가 끄는 마차를 이제 끌고서 이사를 할 일이 있으면은 이삿짐을 거기다 실어서 날라주고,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용달리죠. 뭐 이런 얘기하면 제가 되게 옛날 사람 같죠. <laughs> 근데 문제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대부분이 그조차도 어려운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 장로님이 건축을 하셔가지고 그 장로님의 집에 리어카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디 짐을 날라야 되거나 이사를 하는 일이 있으면은 장로님에게 연락을 해서 리어카 좀 빌려주세요 해서 이렇게 가요. 그러면 이 장로님은요, 여기저기 연락하고 자식도 시간이 되면은 리어카를 가지고 가서 같이 날라줘요. 누군가가 이사를 하거나, 예를 들어서 김장을 한다 그러면은 저도 이제 그런 기억이 맞는데, 저희 그 공설시장이라고 그 저기 김치 파는 더미로 쌓아놓고 막 파는 이런 시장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 집까지 거리가 한 3km 정도 돼요. 리어카를 빌려가지고 가득 채워서 옵니다. 리어카 하나에 보통 100포기 한 접이 실려요. 꽉 채우면 실어가지고 오는데, 우리는 보통 식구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서, 우리 집이 그 마당에 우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인근에 사는 뭐 고모들 막 이런 사람들도 한꺼번에 해갖고 세접을 했어요. 예, 그런데 그 리어카를 이제 끌고서 이제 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근데 그럴 때마다 뭡니까? 인근의 교우들이 같은 교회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같이 밀어주고 끌어주고 날라주고 이런 일이 있어요. 누구의 집이 뭐 이렇게 장마철에 비가 새가지고 굉장히 어렵다 그러면 그 집 수리하는데 다 같이 성도들이 가서 해주고, 뭐 도배를 한다 그러면 또 해주고 이런 일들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합니까? 싹 다 돈으로 하죠. 그리고 우리는 도와주고 싶어도 그런 거 할 줄도 몰라요. <laughs> 어떻게 하는지 해보지도 않아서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서로 개인주의가 되어서 내 어려움을 발설하지도 않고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고 도움을 줄 수도 없는 이런 상황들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이것은 믿음의 형제자매가 서로 신앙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참 좋지 않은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예전처럼 뭐 도배를 해주고 짐을 날라주고 집을 수리해주고 이런 일들은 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서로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도움이 필요할 때 적극적으로 함께하고 또 굳이 어렵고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함께 모여서 또 차라도 마시고 식사라도 하고 교제로 하고 그럴 때마다 사실은 이제 또 나름대로의 시간도 드려야 되고 또 비용도 들어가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아까 우리 구역장군찰 모임을 잠깐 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어떤 권사님 구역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구역 예배 드리는 분들과 전혀 드릴 수 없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구역 식구들하고 얼굴도 모르는 상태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러면은 주일날 오후에 우리가 따로 시간을 내서 그분들 좀 초청해서 누군가 아무개 집사님이 밥을 산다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스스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참 좋은 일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 모두가 흔쾌하게 그 아이디어를 받아서 주일날 2시나 또 둘째 주나 넷째 주는 교회에서 식사를 하니까 식사 후에 식사를 같이 하시거나 이렇게 뭐 구역 식구들 만남을 좀 가지면 좋겠다 이런 말씀 나누긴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믿음의 사람들끼리 서로 교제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 교제할 수 있는 교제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섬김은 나의 것이 되어야 해요. 대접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대접을 해드리고자 하는 마음, 이 마음을 가지고 함께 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은 제사장은 원래 이 유대인들의 관습상 대접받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대접을 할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대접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서로 좀 잘 기획하시고 마음도 잘 갖추셔서 서로를 대접하고 서로 베풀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그것을 이유로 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더 풍성하게 넘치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14절 15절을 읽어보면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무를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 지금 유월절 제사를 지내는 데 있어서 너무나 할 일이 많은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문을 지켜야 되고 어떤 사람들은 계속해서 성가대 찬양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예물을 잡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그 먹을 것을, 식사를 자기들 먹을 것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먼저 제공을 하고 그런 다음에 또 뭐까지 했느냐?
봉사하는 사람들, 찬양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자리를 뜨지 될 필요가 없도록, 그 사람들이 이제 밥 먹으러 가고 뭐 자기 인생 집안 챙기려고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좀 그게 끊어지잖아요. 그 직무가 이제 좀 소홀히 되거나 잠깐 멈춰지거나 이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도록 필요한 것들을 다 챙겨서 드렸다. 이런 내용이 이제 14절, 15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초대교회가 이제 막 이루어지면서 교회가 부흥했어요. 교회가 재정도 넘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러다가 무슨 일이 생겼냐면 구제를 하는데, 운정 1동에 있는 분들한테 요번에 500만 원을 주고 운정 2동에 있는 데는 1000만 원을 줬으니까 1동 사람들이 이거 불공평해요 하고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사도들이 그걸 평결을 해야 되는데, 야, 이거 뭐 보니까 사도들이 잘못한 거예요. 그 제대로 750씩 나눠줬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 1000만 원을 먼저 줘갖고 모자라니까 여기 준 거예요. 사도들이 뭘 다 잘하겠습니까? 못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어떻게 하냐면 7 집사를 뽑습니다. 그래갖고 야, 이거는 당신들이, 우리는 너무 바쁘고 경황도 없고 이런데 전문가도 아니고 경험도 없으니까 이렇게 구제하고 나누고 섬기고 교회 재정인가 행정이나 뭐 이런 것들은 집사님들이 맡아주시고 우리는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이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은 뭐 성도님 이렇게 부르다가 한 1년쯤 2년쯤 지나고 이러면은 그냥 집사라고 막 그냥 돼버려요. 집사 직분을 제가 임명하지도 않았는데 성도님들끼리 자기들끼리 집사라고 막 부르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뭐 자기가 권사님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어떻게 해서 권사가 됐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쨌든 그냥 권사님이고 막 이렇게 그게 일반 호칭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집사는요, 교회를 섬기는 사람, 우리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니에요. 집사는요, 목사를 돕는 사람입니다. 주의 종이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주의 종이 해야 되는 모든 일들을 대신하는 게 집사를 세운 목적이에요. 그런데 좀 저를 도와주신 일이 있습니까? 물론 뭐 다 예배 드려주시는 것만도 도움이고 큰 힘이 되잖아요. 헌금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고. 그런데 기본적인 마음가짐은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진행되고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머지의 일들을 내가 감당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때, 그러니까 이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다른 사람들이 요리를 잘 해놔요. 밥을 해놔가지고 식당에 가서 나는 먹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원하지요. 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 청소도 잘 돼 있고 난방도 돼 있고 뭐 이런 불도 다 들어와 있고 뭐 그래갖고 나는 그냥 와서 예배 드리고 은혜 받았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나쁜 마음 아니죠? 그런데 오늘 이 세 번째 주제에서 우리들이 좀 터득해 봐야 되는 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다른 사람들이 식사를 잘 할 수 있도록 나는 테이블을 정리하고 수저를 세팅하고 요리를 맛있게 해서 제공하는 역할. 여러분, 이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에서 온전히 예배가 진행될 수 있도록, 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무언가 이 부족한 일들을 잘 감당하는 이런 모종의 역할들을 우리들의 사명으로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보면 그 해적이라는 뮤지컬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게 바다에서 배를 타고 가다 보면은 갑판에 이렇게 파도가 넘치고 막 배가 흔들리고 하다 보니까 물건이 뒹굴고 못 같은 것들이 떨어지고 이럴 때가 많아요. 그래서 갑판을 다니다가 보면 미끄러져서 넘어지거나 뭔가 다치거나 이런 일들이 많은데, 이 갑판에서 일하는 분들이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게, 누군가가 다른 사람들이 다 잠잘 때, 아무것도 안 할 때 거기를 깨끗이 청소하는 거예요. 갑판에 뾰족한 물건이 없고 갑판에 나뒹구는 물건이 없어서 아무도 오늘 하루 동안 넘어지지 않았다면 오늘 하루 누군가는 남이 보지 않는 상황에서 그 갑판을 깨끗이 청소하는 이러한 역할들을 했기 때문에 이 안정과 평화가 이룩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의 교회가 진행되기까지는 누군가는 정말로 자기 쓸 것 안 쓰고 열심히 헌금을 해서 재정을 감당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가 또 운영되기까지는 누군가는 열심히 찬양을 연습하고 정성껏 준비하여서 아름답게 찬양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주중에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청소를 하고 아름답게 미화를 하고 이런 분들도 있고 다양하게 계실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요즘에 현대교회에 와서 이것들이 정말 특정인들에게 좀 집중된다고 해야 될까요? 주로 교역자들이라든가 아니면 사역자들, 그리고 대형교회 같은 경우는 청소와 식당 봉사 이런 일들이 전부 누구에게 갑니까? 용역에게. 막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축복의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이죠. 주의 종의 목회를 돕기 위하여서 또 하나님의 전이 아름답게 본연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제공하는 역할, 그래서 섬기는 역할, 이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 속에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좀 잘 생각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리기를 원하는 삶. 여러분 가끔 가다가 이래 보면은 누구든지 간에 이렇게 봉사를 좀 하시잖아요. 그럼 좀 서툴 경우가 있죠. 뭐 차량 운행을 하는데 너무 차가 흔들린다든가 뭐 늦게 온다든가 이럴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누리는 것에 대한 별거 아니지만 정말 고마움과 감사로 우리가 서로를 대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누리기보다는 누릴 수 있도록, 다른 분들이 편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들이 섬기고 노력하고 제공하고 마련하고 준비하는 이런 일들에 더 많이 우리가 쓰임받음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는 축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